우와, 그렇지. 우와, 와, 또 뚫린다. 저거 봐요. 이야, 저 그냥 저렇게 뚫린다고? 우와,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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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쏘가리다, 쏘가리. 으아. <laughs> 안녕하세요, 동네낚시꾼 신현민입니다. 이 돌 혹시 기억하시나요? 이곳은 바로 동네낚시꾼이 시작된 곳입니다. 바로 오늘 진주 남강을 정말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이곳은 제 첫 촬영 장소이자 그리고 제가 첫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제게 개인적으로 의미 깊은 그런 곳입니다. 이곳에서 동네낚시꾼 그 채널명 이름이 정해지기도 했어요. 제 기억에 여기서 소개를 이렇게 하는데 제가 내세울 게 없는데 막 부끄부끄 하다가 아, 예, 저 동네낚시꾼 신현민입니다 이렇게 했다가 제가 피디님한테 혼났거든요. 그랬는데 그때 밥 먹으러 가면서 어? 채널명 동네낚시꾼으로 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돼서 동네낚시꾼이 탄생한 그런 곳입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첫 촬영 장소에서 오랜만에 낚시를 풀어나가 볼 거고요. 얼마나 변했는지, 물론 배스 개체는 감소했을 거예요. 하지만 재밌게 낚시할 수 있는 방법은 여전히 많을 겁니다. 일단은 가보시죠. 시작은 소형 topwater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이 친구 자주 등장하네요. 필드에 도착하면 이 topwater로 분위기를 파악해보고 있는데, 사냥하는 개체를 낚아내려는 이유도 있지만 가을이 깊어지고 있잖아요. 가을은 정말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이 가을이 지나가면 겨울이 오기 때문에 topwater 낚시를 할 수가 없는 그런 계절이 와요. 그래서 이때다 싶어서 지금 topwater를 더 많이 쓰고 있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근데 물색이 약간 탁해요. 맑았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조금 베이트 피시가 움직이는 게 보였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안 보입니다.
살짝 레인지가 들어가는 크랭크베이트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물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탁합니다. 파동이 더 유리하려나? 물살도 세고 크랭크의 파동이면 전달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어? 베이트 피시다. 드디어 베이트 피시를 봤다. 오, 왔어. 그렇지. 베이트 피시가 있는 곳에는 <laughs> 뭐지? <laughs> 베이트 피시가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오, 빵이 아주 좋은 <laughs> 약간 베이트 피시 사이즈 같은 배스입니다. <laughs> 지금 낚시를 차분히 풀어나가 보고 있는데 물속에 움직임이 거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베이트 피시 움직임이 보이는 그 순간 이 녀석이 crankbait에 반응이 좋습니다. 이런 흐름에 베이트 피시가 아까 있었는데 쭉 따라서 내려오니까 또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쭉 가져가네요. 물살 타고, 어이구. <laughs> 아이고, 뭐야, 배스가 아니네? <laughs> 우와. 와. 자, 물살 타고 있는 거대 끌입니다. <laughs> 삼십은 될 것 같아요. 와. 그래도 힘 엄청 잘 써줘서 순간 배스인 줄 알았어요. 계속 minnow로 빠르게 체크해 볼게요. 지금처럼 로드를 들고 액션을 만들면 좌우로 크게 찍기 편해요.
오, 그렇지. 오, 뭐가 있어. 오, 그렇지. 오, 누치가 때려. 뭐가 번쩍하고 때리길래 뭐지 하고 봤는데 누치가 minnow를 덮치고 있었어요. 지금도 누치, 누치 맞지? 공격성이 강한 누치가 있다니. 잡아주겠어. 딱 저기 수초 시작되는 데에서 번쩍하고 뭐가 덮치는데 정확히 공격하진 못했거든요. 그렇지. 아, 계속 때리는데? 걸었다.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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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쏘가리다, 쏘가리. 으아. <laughs> 우와. 으아. 남강 쏘가리입니다. <laughs> 누친 줄 알았네. 이야, 오늘의 거대 쏘가리. <laughs> 배스 촬영하는데 이런 또 귀한 손님이 찾아와 주셨네요. 오랜만입니다. 지금 오랜만에 찾아온 필드인 만큼 빠르게 상류부터 쭉 훑어봤는데 방류량 때문인가 아침 기온 때문인가 생각보다 차분한 분위기였어요. 이렇게 어? 배스가 생각보다 깔아앉은 분위기네 하는 순간 <laughs> minnow에 무언가 계속 턱턱 하고 솟아오르는 거예요. 분명히 누치가 따라왔거든요. 근데 걸어봤더니 쏘가리였습니다. 한 오십 가까이 되겠는데 진짜 너무 오랜만에 나와줘서 정말 아주 고마운 손님고기입니다. 이야, 너무 이쁜 아주 멋진 쏘가리입니다. 지금 집에 보내주도록 할게요. 잘 가라. 음. 소형 minnow로 바꿔보겠습니다. 응? 우와, minnow 주웠어요. <laughs> 오, 깊은 range minnow를 사용하셨네요. 에버그린 거예요. <laughs> 여기 나무에 잘 걸어 놓겠습니다. 주인은 가져가세요.
오, 바로 앞에 작은 녀석 사냥한다. 우와, 끝까지 사냥한다. 우와, 우와, 신기해. 그렇지, 잡았다. 그렇지, 잡았다. <laughs> 짜란. <laughs> 역시 보이는 배스는 참을 수 없습니다. 예전엔 이런 녀석들이 거의 없었는데 지금 연안에 이런 녀석들이 종종 사냥하고 있네요. 네, 지금 연안에는 이 minnow보다 거의 절반 이상으로 작은 이만한 그 송사리 같은 베이트 피시가 엄청 많거든요. 그 베이트 피시를 소형 배스가 지금 종종 사냥하는 게 보이는데, 아, 조금 큰 배스들은 어디서 무엇을 원하고 있을까요? 어, 저 나무 밑에 베이트 피시. 와, 나왔다. 오, <laughs> 뭐야. 이야, 이런 친구들이 많네. 배스다운 배스 낳고 싶어요. <laughs> 말풀 사이에 소형 베이트 피시 엄청 많아요. 어, 뭐야 뭐야. 베이트 피시 걸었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와, 베이트 피시가 너무 많아서 minnow에 걸렸습니다. 칼치 같은데. 우와! 우와! 거대 강준치였다 방금. 와, 강준치 잡아봐야지. 강준치까지 잡으면 어동도감 완성인데요. 우와! 우와! 내 것만 안 때리네.
우리 강준치가 좋아하는 타버터로 한번 바꿔볼까요? 이 타버터로 바꾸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강준치는 포포죠. <laughs> 소형 포포로 가보겠습니다. 체이스. 아, 아파. 체이스. 아, 강준치 바로 따라오죠? 신기하죠? 제가 강준치를 끝까지 계속 낚아오면서 느낀 건데 쟤네들은 이런 거 좋아합니다. 흐름이 멈췄으니 강준치도 좀 얌전해지겠지? 뭐야 너. 오늘 아침에 손님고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저게 배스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따라오나? 뭐야, 바로 뭐가 울렁하는데? 그렇지! 우와, 이거 뭐야? 배스야? 우와, 배스면 엄청 큰데 이거? 오, 감지마, 감지마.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야, 이, 그럴 줄 알았어, 너. 야, 이. <laughs> 아, 오늘의 손님 고기가 또 나왔습니다. <laughs> 내가 한번 이럴 줄 알았어. 립그립을 챙겨왔죠. 이야. 제가 설마 하고 이 립그립을 챙겨왔거든요. 강준치가 한 번은 나타날 것 같았는데, 와, 오늘 이 남강 손님 고기들한테 호되게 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소형 포퍼를 아주 터프하게 덮쳐준 멋진 강준치였습니다.
아, 나 배스 큰 거 잡고 싶은데. 오늘, 오늘 손님 고기 어디까지 잡아봤니? 이렇게 할까요? <laughs> 이제는 배스가 나와줘라. 부탁할게. 뭐야, 뭐야, 뭐야. 오, 체이스. 배스? 배스 맞지? 우와! 우와! 야야야야, 야, 이거 또 설마. 아, 이, 야, 끌려오는 거 보니까 이거 강준치야. 아, 와, 이야. 지금 난감합니다. 물살이 오전과 다르게 확 죽어서 분위기가 반전될 줄 알았는데, 네, 반전되었습니다. 강준치 분위기로 전환하였네요. 아, 그래도 이 topwater를 시원시원하게 때려주니 아주 짜릿합니다. 오늘 저는 지금 손님 고기만 계속 낚고 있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또 강준치 나올까? <laughs> 딱 그 강준치 특유의 체이스가 한번 보이고 수면을 아주 그냥 푸앙 박살냅니다. 진짜 이 강준치도 topwater도 잘 넘기고 게임피쉬로서 되게 재밌는 어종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손님 고기로 나오면 좀, 네, 반갑진 않지만 강준치도 노리고 잡으면 진짜 재밌는 어종입니다. 오! 뭐야 저거? 우와. 그래, 아까 저기 쏘가리가 나왔어. 따라온다. 오, 그렇지. 뭐야, 뭐야. 저거 사냥하고 있습니다. 일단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올게요.
뭐야 이거? 우와! 뭐야, 못 먹었어. 강준치 같은데? 놀래라 놀래. 저게 배스의 바이트일 리는 없어. 확실히 강준치인데. 체이스. 우와! 그렇지. 우와! <laughs> 으아. 오, 큰, 큰 거, 거대한 강준치였네. <laughs> 우, 진정해, 진정해. 얌전히 오자. 야! 와, 오늘 진짜 손님 고기 때문에 환장하는 날입니다. 이번에도 거대 강준치. 사실 아까 폭탄 바이트 보고 순간 배스를 상상했거든요. 아니었습니다. 아, 뭔가 배스가 저렇게 저렇게 수면을 터트린 소리는 못 낼 건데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강준치였습니다. 진짜 이 강준치 topwater 부수는 소리 남다른 거 들으셨죠? 오늘 제가 배스 낚시꾼이어서 이 강준치가 좀 반갑지 않은 것 뿐이지 이 녀석도 노려서 낚으면 아주 재밌는 어종입니다. <laughs> 와, 떼피딩한다. 저거 봐요. 아니 근데 저게 뭐야? 배스가 아닌 것 같은데? 다 강준치야. 와, 대박이다. <laughs> 야, 이거 완전 강준치 밭이 되었구만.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laughs> 즐기겠습니다. 우와. 오. <laughs> 우와, 엄청 재밌어. <laughs> 우와, 무슨 어퍼컷을 그냥. <laughs> 자, 지금부터 배스를 낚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을 돌려주셔도 좋습니다. 지금 강준치 저 바이트가 너무 재밌어서 계속 시도해 볼게요. 죄송하지만 너무 재밌어요.
와, 엄청 희한하게 때린데. 오, 왔어. 예측 불가야. 한 번 때리고 또 바로 때리진 않아. 와, 왔어요. 와, 왔어요. 우와. <laughs> 야, 재밌어, 재밌어. 우후. 야. 오. 짠. <laughs> 오늘 강준치 파트입니다.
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동네 낚시꾼 첫 촬영지 남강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 오늘 주인공인 배스보다 손님고기들이 너무 많이 등장해줬네요.
쏘가리다, 쏘가리. 으아.
사실 며칠 전에 여기 와봤을 때는 배스들이 꽤 활발했거든요.
역시 베이트 피시가 있는 곳에는
하지만 오늘은 강준치가 진짜 엄청난 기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촬영이었지만 오늘 보셨죠? 강준치도 아주 생각보다 루어의 반응을 시원시원하게 해주는 재밌는 물고기입니다.
배스? 배스 맞지? 우와! 우와!
<laughs> 다음에는 더욱 재밌는 배스 낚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